안녕하세요, 메이플스토리 라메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농장에 대한 기본 설명, 두 번째로는 메린이에서 매으른까지 무한유지 마약 농장 빌드업, 이 두 단계로 나누었으니 농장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두 번째로 이동해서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영상 중간중간에 표나 로드맵이 나오는 부분은 일시정지 또는 캡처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농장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농장에는 와르와 젬이라는 두 가지 재화가 있고, 와르는 몬스터 합성, 건물 구매, 젬은 몬스터 수명 연장, 건물 구매 이렇게 쓰이는데, 젬 교환 티켓은 또인샵 기간에 파니까 캐시 샵에서 사면 흑우입니다. 팁으로 농장은 계정 적용이기 때문에 여러 월드에서 젬 티켓을 파밍해도 공유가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농장 레벨에 따라 보유할 수 있는 몬스터의 마리수가 나뉘는데, 농장 만렙 사십 일 기준으로 열여덟 마리, 몬스터 슬롯 확장권으로 열 칸 늘려서 최대 스물여덟 칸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몬스터 보관함도 처음에는 한 칸이지만 상점에서 확장권 구매하시면 열 칸까지 사용 가능하시니까 참고해주시고, 몬스터들의 종족에 따라 고유하게 이러한 효과들을 가지는데 각 종족당 제일 높은 등급의 효과가 적용되니까 겹치지 않게 주의해주시고, 예외로 스페셜 종족은 개별 적용이기 때문에 스페셜 종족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몬스터 간 조합 비용은 이 정도가 들고 기한 연장에 드는 비용은 이 정도니까 참고하시고, 요약하자면 농장은 코인샵 때 시작해서 종족이 겹치지 않게 스페셜 종족은 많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농장에 관한 기본 설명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농장 몬스터 로드맵을 만들어 왔는데, 이 로드맵은 메린이에서 매으른까지 무한유지 가능한 빌드업 루틴으로 기본만 하겠다, 메이플에 어느 정도 진심이다, 나는 대적자다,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추천드릴 건데, 로드맵을 보시는 방법은 등급과 이름을 적어놨고, 파란 테두리는 효과를 받기 위해 킵하는 몬스터, 빨간 테두리는 무한유지를 위해 창고에 킵하는 몬스터, 노란 테두리는 몬스터를 조합해서 상위 몬스터가 나오면 손절하는 몬스터, 테두리 없음은 상위 몬스터를 뽑기 위해 다른 농장에서 검색할 몬스터들입니다. 조합해야 하는 몬스터를 보유한 농장을 찾으실 때는 인터넷에 몬스터라이프 검색 치시고 제일 위에 있는 사이트 들어가셔서 몬스터 이름을 검색하시고 복사하기 누른 뒤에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시면 원하시는 몬스터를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기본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해주시고, 이것만으로도 매획 십 퍼센트, 아획 육 퍼센트, 농장 레벨업을 위한 경험치 도핑을 완료할 수 있고, 다음 빌드업들을 위해 일반 상점에 많이 좋은 상자와 스페셜 상점에 조금 좋은 상자를 구매해서 이 몬스터들이 나온다면 킵해주셔야 하고, 메이플에 어느 정도 진심이다 하는 분들은 이 정도까지 추천드리는데, 이렇게까지 완료해주시면 사냥과 보스에 도움이 되는 이런 효과들을 알차게 챙기실 수 있고, 나는 대적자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까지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까지 완료해주시면 어마무시한 스펙업이 가능하고, 농장 만렙인 사십을 찍으신 분들은 예티파라오 손절하시고 상점에서 뿌띠 루미너스 구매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빌드는 무한유지를 하면서 농장 레벨 사십까지 올릴 수 있게 여러 직업이 쓸 수 있게 만든 표이고, 제가 무조건 옳다가 아닌 유동적으로 변형시킬 수 있으니 추가 경험치가 필요 없다 하시면 경험치 관련 몬스터를 손절하시고, 크확이 이미 백 퍼센트다 하시면 크확 관련 몬스터를 손절하시고, 농장으로 얻는 주stat은 잠재능력 퍼센트가 적용되니까 힘, 덱, 인, 럭 중에 주stat을 올려주는 몬스터들 또는 공격력, 마력을 올려주는 몬스터를 포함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에스에스 등급 야매 조합법도 있는데 에스에스 등급끼리 조합을 했을 때 일정한 확률로 전혀 관계가 없는 에스에스 몬스터들이 튀어나올 때도 있으니 이 방법을 잘 활용하신다면 더 빠르고 쉽게 에스에스 몬스터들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 혹시나 원하시는 내용의 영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만들어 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